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볼보 휠로더 고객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서동성입니다. 볼보 휠로더 인도시 점검해야 하는 기본 체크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외관, 룸미러랄지 각종 라이트 부위, 장비의 외관의 도색 여부, 타이어 공기압은 적정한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를 보시게 되면 외, 외부의 변형이나 타이어 고정볼트, 휠 고정볼트가 단단히 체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펜더 부위, 차체 부위의 도색 상태 확인, 그리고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트랜스미션 오일을 점검할 수 있는 레벨 사이트 게이지가 있습니다. 이 트랜스미션 오일 레벨을 보시게 되면 하단과 상단, 상단 부위의 그 레벨이 있는데, 지금 현재처럼 시동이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상단 레벨을 확인하면 됩니다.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는 하단 레벨 부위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배터리 메인 전원 스위치입니다. 메인 전원을 먼저 올리고 엔진 후드를 개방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top을 보시게 되면은 페인트 도색 상태의 외관의 상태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후미등, 후미등 보호 커버가 장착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counterweight 부위, counterweight 부위의 데칼 상태 확인, 외부의 손상, 도색 상태, 이 라지에타 커버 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고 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상단 위쪽을 보시게 되면은 엔진오일 습식 클리너가 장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고정 볼트 체결 상태랄지 누유 흔적 여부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 캡을, 캡을 기울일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이용해서, 어, 운전석 캡을, 어, 약 삼십 도에서 칠십오 도 단계로 기울여서 운전석 하단에 장착된 유압 펌프랄지 기타 등등을 점검할 수 있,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볼보 휠로더에는 좌우에는 스티어링 실린더가 보시는 바와 같이 있습니다. 실린더의 노트 부위, 노트 부위의 이상 유무, 왼, 어, 오일의 누유 유무를 확인할 수가 있고, 이곳은 볼보 휠 로더의 허리 부분입니다. 이 허리 부분에는 프로펠러 샤프트, 기계적인 동력 전달 연-, 연결이 되는 프로펠러 샤프트 및 그, 어, 유압 오일의 공급 호스와 리턴 호스, 그 다음에 서보라인의 호스, 전기, 에, 배선 및 그 연결되는 통로가 된, 되, 되, 되기 때문에 유압유의 누유 및 볼트너트의 체결 상태, 호스, 각종 유압 호스의, 어, 체결 상태 등을 꼼꼼하게 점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상단에 보시게 되면, 어, 스티어링 실린더, 어, 스티어링 밸브가 있는데 각종 유압 호스들이 체결되어 있습니다. 이 부위가 체결 상태가 양호한지, 기름의 누유는 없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 보시게 되면, 어, 작업장치, 작업장치의, 에, 도색 상태랄지 유압 호스 체결 부위, 각종 핀 부위의 고정 상태, 구리스 주입 여부 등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버켓을 보시는 바와 같이, 에, 도색 상태랄지 각 볼트 너트 체결 상태 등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이 보시는 이 필터는 리시버 드라이어 필터입니다. 이와 같이 드레인을 시켜서 내부에 있는 에어를 배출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엔진 냉각수 보조 물탱크가 있습니다. 엔진 냉각수가 적정 상태, 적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 외부 누유 흔적은 없는지를 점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밸브가 있-, 있습니다. 이 밸브는 에어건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커넥터입니다.
Air gun을 이곳에 연결을 해서 이 엔진 내부, 엔진 룸 안에 먼지랄지 각종 이물질이 있을 경우에는 여기 air gun을 연결을 해서 내부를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꼭 마개를 덮어서 청결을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어 클리너, 에어 클리너 통이 있고요. 이 큰 통은 silencer 통이라고 어, 합니다. 이 부분은 운행 중에 고온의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꼭 그 점검 시에는 외부의 열기에 의해서 손상이 입지 않도록 안전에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곳 이곳은 유압 탱크입니다. 유압 탱크와 에어, air breather가 이 안에 있고요. 이 air breather는 음, 이천 시간, 매 이천 시간마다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이 보시는 이 레벨 사이트 게이지는 유압 레벨을 확인하는 곳입니다. 보시는 이곳은 냉각수 drain 밸브입니다. 만약에 냉각장치에 냉각수를 drain할 경우에는 호스를 이 연결 부위에 연결해서 냉각수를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엔진오일 레벨을 체크할 수 있는 엔진오일 dipstick 게이지가 이곳에 있습니다. 엔진 시동 전 엔진오일은 적정 오일 레벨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지 여부를 이 dipstick 게이지를 통해서 음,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오일이 부족하게 되면 엔진오일 주입구 캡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을 열어서 적정량을 주입하시면 됩니다. 이 필터류에 대해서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처음 보시는 이 필터는 axle oil cooling system, 그리고 두 번째 보시는 이 필터는 어, 연료 필터인데, 이 우측에 거는 수분 분리기 필터, 좌측에 거는 메인 필터입니다. 연료 필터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세 개의 필터가 있는데 두 개는 엔진오일 필터, 하나는 바이패스 필터 해서 엔진오일 필터가 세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교환 주기에 따라서 필터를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작, 보시게 되면 작은 필터가 있는데 이 필터와 또 작게 보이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거는 연료 탱크와 rear axle 쪽에 air breather 필터입니다. 교체 주기에 따라서 이 필터도 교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 내에 외부 공기 흡입 필터와 그 다음에 메인 필터가 이 내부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내부에는 메인 필터가 있고, 지금 보시는 이 필터는 운전석 외부 공기 흡입 필터입니다. 필터 교환 주기, 교체 주기에 맞춰서 교환을 해주시고, 이 케이스 내부, 내부도 깨끗하게 청결을 유지하면 좋겠습니다. 이 작업 장치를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구리스 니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움직이는 관절 부위마다 이와 같은 니플이 있습니다. 이 구리스 니플의 장착 상태와 구리스 주입 시 정상적으로 주입이 되는지 여부를 꼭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리스 니플은 분 고정핀을 위한 그 구리스 니플이 있고, 그 다음에 스티어링 실린더, 스티어링 실린더 고정핀에 대한 있고, 그 다음에 그 가장 중요한 허리 부분의 하단부와 상단부에 구리스 니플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어, 작업 종료 후에는 꼭 구리스 주입을 해 주어서 그 윤활 작동 부위가 마모나 비정상적인 마모가 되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트랜스미션 오일을 주입하기에 그 주입구입니다. 이와 같이 이곳을 이용해서 트랜스미션 오일을 주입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장비의 그 시동 전 그 외관 점검을 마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실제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 먼저 보시는 바와 같이 바, 어, 배터리 메인 전원 스위치를 키를 on을 하겠습니다. 시동 스위치를 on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램프가 들어왔다가 나갈, 나갈 때 이때 자체 진단을 그 한 겁니다. 자체 진단 결과 파킹 브레이크와 어, 배터리 충전 램프가 들어와 있을 경우에는 예, 지금 현재는 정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운전석 계기판 내부를 스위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는 스위치는 파킹 브레이크 스위치고요. 이쪽 부분에는 키패드가 있습니다. 이 키패드는 운전자가 운전을 하면서 아니면 운전 전 점검사항으로서 각 기능 부위를 확인해 줄 수 있는 키패드가 있고요. 정중앙에 보시면 현재 다섯 시간으로 나와 있는데 현재 가동 시간, 이제까지 사용한 가동 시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에, 카세트 라디오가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 및 히터를 작동시킬 수 있는 컨트롤 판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위에는 각 유압 기능 및 그 재생 시스템 등을 스위치, 램프의 스위치들이 배열되어 있고, 이 부분은 리어뷰 미러, 저 리어뷰 미러를 그 전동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자동 그 조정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스위치가 있고, 이 부분은 붐하고 버켓을 작동할 수 있는 작업 장치가 있습니다. 시동 스위치를 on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램프가 들어왔다가 나가, 나갈 때 이때 자체 진단을 그 한 겁니다. 자체 진단 결과 파킹 브레이크와 아, 배터리 충전 램프가 들어와 있을 경우에는 예, 지금 현재는 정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비 주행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볼보 휠 로더 인도시 점검하셔야 할 사용자 지침서를 포함한 공구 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에어 건이 있습니다. 이 에어 건은 엔진 후드 내부에 엔진 후드 내부에 그 라디에이터랄지 인터쿨러랄지 그 청소할 수 있는 에어 건이고요. 다음은 엔진오일 교환 시 사용할 수 있는 엔진오일 드레인 호스, 냉각수 드레인 호스, 그 다음에 안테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어 키 및 카세트 라디오 사용자 지침서하고 전체적인 장비 사용자 지침서가 이 봉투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볼트와 너트는 운전석 캡을 기울일 수 있는 tiltable cap입니다. 그때 사용할 수 있는 힌지로 사용할 수 있는 볼트와 너트가 있습니다. 다음은 자물통이 이 공구 박스 내에 있고요. 그리스 건, 그 다음에 필터 렌치, 기타 스패너와 소켓 렌치, 특히 현장에서 사용해야 될 예방정비 시 사용해야 될 툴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볼보건설기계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